요루 제발 네 머리에 바르는 것 좀 빌려달라니까.
마이크 되신 분.
어이 깜짝이야 씨.
못 버티고 무너져서 아주
누가 말했냐?
마이크 되신 분.
쟤 근데 목소리가 왜 저래? 기계음 먹인 것 같네.
파이팅.
마이크 되시는 분.
파이팅 해봐요.
나도 해봤어. 이거
지나가지.
쟤 왜 이렇게 그거야? 후링크 블리츠 크랭크야 뭐야?
그러게 약간 마이크가 그런 그건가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나이스.
뭔가 렉 걸렸나? 절대 레이즈.
안 돼.
아니 내 눈 씨.
지점 적발 날린다.
내가 너무
마이크 왜 그래요?
공간 이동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쟤는 왜 불독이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좋다.
이걸 어떻게 할까요?
아,
이걸 어떻게 한 걸까요?
초딩이세요?
저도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.
오멘. 너 순간 이동할 때
음성도
Hey, I'm 중딩.
연결이 왜 그런 거야?
I'm 중딩.
중딩이래 중딩.
나도 중딩.
아, 너 어디 사노?
넌 중딩 아닌 것 같은데.
니는?
니?
쟤는 중딩 아닌 것 같은데?
이 진짜 니.
나 왜 물어봐?
님 10대 넘을 것 같은데.
원래 먼저 물어본 사람이 대답하는 거야.
어딜 봐서 중딩이야. 30대 아저씨 아니야.
아, 오지 마라, 제트.
왜 목소리가 저렇게
내가 처리하지.
너무 멀리 있어.
아이씨,
충전 필요.
꺼버려야겠다.
내가 왔다.
뭐야, 뭐야?
맞아.
야, 강 나왔다, 강 나왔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세이지다.
공간 이동.
어, 야, 취소. 우까이야, 뭐하노?
30초 남았습니다.
해보고 싶었어?
어? 아니 잘못 눌렀어.
어, 설대다.
마다레.
스파이크 설치.
지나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 되지? 이게 Alt T 아니었어?
맞아, Alt T.
나 왜 안 돼?
어, 왜 그래?
884.
대체 어떻게 해야 돼?
근데 좀 애들이 시끄럽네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기회가 있을
나만 안
공간이동.
이상한. 안 켜져 있네. 뭐냐? 스카이네?
지나가지.
날 왜 문 거야, 미친.
둘로 분리되었어.
우리 팀도 물려?
응.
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처음 문이 닫혔다.
공수 교대.
아, 왜 안 돼?
눈부시군.
우리 스카이 신고.
걱정 마. 내가 처리할게.
왜?
저 새끼 나한테 저거 쓰잖아. 개 쓰잖아.
뭐? 아. 너도 삥 까?
공간이동.
아, 인구원. 너 눈이 왜 그래?
여기. 지나간다.
뭐야 이거?
그래.
시야를 훔쳐주지.
어,
운이 없.
시장.
아이씨, 잘못했다.
지나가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너무 대놓고 쓴 거 아니야, 인구야? <laughs> 소리 나잖아, 그거 쓸 때.
응.
<laughs> 히히.
여기야. 이쪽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사냥 시간이다. 잡았다.
오.
상대를 보고 덤비라고.
어, 이거도 우클릭 되나?
잘했어, 스카이.
아우, 내 거다.
자연의 분노다군.
내 거인 거, 내 거나. 뭐야, 버릴 수가 있어? 일로 와.
지하제트 날아오르라고.
응. 버키 참 잘 산 것 같아.
재장전 중. 재장전 중. 그림자.
눈을 가려주지.
부서졌네.
공간이동. B에서 적 발견. 궁극기
어우 씨. 타이밍 봐. 아, 삥 치고 갔어야 되는데.
왜 얜 밴달이야?
총 업그레이드해서.
어, 개이득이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조심해.
개이득이네.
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를 설치했어.
그럼 쟤 밴달 먹는데?
아니 밴달인데 저걸 줘?
그치?
응.
피닉스 밴달임. <clears throat>
준비됐어.
걔는 버키, 상대가 버키인데 저기로 오냐?
끝났네. 좀 쉬자.
그러게.
나였으면 나무 왔어.
매치 포인트.
아니, 나무도 나랑 바꿔.
모두 정신 차려. 반드시 이겨야 한다고.
응?
이 색깔 너무 별로다.
<laughs>
공간이동.
모두 색출하자.
오이씨.
궁극기 준비 완료. 모두 색출하자. 하나 발견. 궁극기 준비 완료. 스파이크 설치 완료.
많아.
어이씨 뭐야? 저게 머리가 안 맞네.
어디
둘로 분리되었어.
이걸 당해?
네 뒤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새끼, 잼미 새끼.
단판 승부전.
젊네. 나랑 바꿔.
어, 암시자.
미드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너의 삥에 맞은 건 제트였고요.
날 화나게 하다니.
하하.
공격팀 승리.
잘했어. 다음 종말에 보자고.
나있다요. 나있다, 나있다, 나있.